논어 위정편 제4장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공자께서 말씀하셨다. 나는 15살에 학문의 뜻을 두었고 30살에는 우뚝 섰으며 40살에는 미혹됨이 없었고 50살에는 천명을 알았고 60살에는 기가 순해졌고 70살에는 마음이 원하는 바를 따라도 법도에 어긋남이 없었다. 아마도 논어에서 가장 유명한 구절 중에 하나가 아닐까 생각이 드는데, 우리가 일상에서도 40살이 되면 불혹이라고 부르고 50살이 되면 지천명, 60살이 되면 이순이라는 이야기를 하잖아요. 이런 것을 통해서도 논어가 우리 일상에 얼마나 많은 영향을 미쳤는지 알 수 있습니다. 약 2500년 전 공자님이 살아계시던 공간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고요함이 가득한 자연 속 공간에서 70이 넘어 거동이 불편하신 공자님이 천천히 산책을 하고 계십니다. 그때 제자 한 명이 찾아와 공자님에게 묻죠. 공자님, 공자님은 어떻게 삶을 채우셨던 것 같으세요? 주위의 새소리를 들으며 먼 하늘을 바라보십니다. 그리고 말씀하시죠. 글쎄, 어릴 적부터 배우는 것이 참 좋더구나. 내가 부족한 것이 많다는 것을 아니까 배우고 익혀서 더 나아져야겠다고 생각했지. 아마도 그게 15살 때쯤이었던 것 같아. 배우는 것에 나의 일생을 바쳐야겠다고 생각했어. 그렇게 다짐하고 꽤 열심히 공부했지. 모르는 것은 항상 물어서 배웠고 나보다 나은 사람이 있으면 어디든 달려가 하나라도 배우려고 고개를 숙였지. 그렇게 배우고 익히다 보니 30살쯤에는 어느 정도 내가 공부해왔던 것에 자신이 생기더구나. 하지만 자만하지 않으려고 노력했던 것 같아. 현재에 만족하면 더 나아질 수 없지 않니? 항상 부족함을 느끼고 더 배우려고 했지. 그렇게 시간이 흐르고 40살이 되니 주위에 온갖 유혹되는 것들이 전혀 부담스럽게 여겨지지 않더구나. 오직 나의 길만을 갈 수 있었지. 50살이 되니 이제 세상의 이치가 어떤 것인지 어느 정도 알 수 있겠더구나. 그동안 배워왔던 것이 헛되지 않았다고 느끼던 순간이었지. 그렇게 하늘의 뜻에 따라 삶을 채워가니 60살에는 세상에 어떤 좋지 않은 말도 나쁘게 들리지 않고 모두 이해하고 받아들일 수 있게 되었고, 70살이 되자 이제 내가 원하는 대로 행동해도 그것이 법도에 어긋나지 않게 되더구나. 여러분은 자신의 삶을 어떻게 채우고 싶으신가요? 그리고 과연 몇십 년 후에 자신의 어떤 모습이면 만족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으신가요? 난 최고 권력자가 되었어. 후회 없는 삶이었지. 난 세계 제1의 부자가 되었어. 원하는 모든 것을 살 수 있었어. 행복해. 난 하나님의 뜻대로 삶을 채웠어. 이제 하나님을 만날 생각을 하니 기뻐. 열심히 공부해서 노벨상을 탔고 내 책들이 후세에 영향을 미칠 것을 생각하니 후회가 없어. 등등 여러 가지 삶의 목표가 있겠죠. 하지만 전 공자님의 삶에 대한 말씀이 참 좋습니다. 끊임없이 자신의 부족함을 채우기 위해 노력하는 삶이었고, 그러한 삶을 통해 세상의 이치가 어떤 것인지 알 수 있게 되었으며, 나이가 들어서는 세상의 험담과 좋지 못한 이야기까지 모두 받아들일 수 있는 넓은 마음을 갖게 되었고, 삶을 마무리하는 순간에는 내가 원하는 바대로 행동해도 세상의 법도에 전혀 어긋남이 없게 되었다라는 이런 고백.
우리가 인간으로서 채울 수 있는 최고의 삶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비록 한없이 부족하지만 저도 삶의 마지막 순간에 이렇게 되뇌일 수 있도록 끊임없이 노력을 해보려고 합니다. 여러분들도 논어를 함께 배우면서 이렇게 멋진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우리가 되도록 함께 노력했으면 좋겠습니다.